2025년 10월 워싱턴 DC 백악관 오랜 역사를 품은 국빈 만찬장 샹들리에 불빛이 황금빛으로 번지던 그날 밤 객석에는 세계 정상 20여 명 그리고 문화예술계를 대표하는 초청 인사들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미국의 47대 도널드 제이 트럼프가 직접 주최한 만찬 그 무대 위에 대한민국 트로트의 얼굴 영탁이 초청된 순간이었습니다. Next please 영탁. 트럼프 대통령의 손짓과 함께 박수 소리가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한국어 가사가 흘러나왔습니다. 내가 왜 거기서 나와. 잠시 정적인의 장내는 폭발적인 웃음과 환호로 뒤덮였습니다. 통역기가 필요 없는 리듬, 언어를 초월한 에너지, 백악관의 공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기립 박수 K-트로트 외교관. 무대가 끝난 뒤 트럼프 대통령은 직접 영탁에게 다가왔습니다. Your energy is incredible. You made America dance tonight. 당신의 에너지는 놀랍군요. 오늘 밤 미국이 춤추게 됐어요. 이 장면은 그날 밤 CNN, BBC 등 전 세계 40여 개의 언론사에 실시간으로 보도됐습니다. 특히 CNN은 헤드라인으로 이렇게 전했습니다. The White House clap for trot singer from Korea 영탁 steals the night. 백악관 내부 관계자는 트럼프 대통령이 문화 공연 중 자리에서 기립박수를 보낸 건 매우 이례적인 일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는 한국인 단독 가수 초청이라는 점에서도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프랭크 시나트라를 닮은 따뜻한 목소리, 고위층의 감동. 영탁은 이날 찐이야 내가 왜 거기서 나와 뿐 아니라 신곡 찬찬찬을 영어 버전으로 재편곡해 선보였습니다. 진짜 사랑은 시간도 언어도 넘는 거야. 그 한 문장은 현장에 있던 외신 기자들의 펜을 멈추게 했습니다. 무대 후 미국 제1부인 멜라니아 여사는 영탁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Your voice reminds me of Frank Sinatra but warmer. 당신의 목소리는 프랭크 시나트라를 떠올리게 하지만 더 따뜻하네요. 이날 만찬장에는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 구글 공동 창업자 세르게이 브린, 영국 국왕 찰스 3세의 특사단 그리고 BTS 소속사 하이브의 방시혁 의장까지 참석해 있었습니다. 즉 문화 산업 정치의 최고 권력들이 한자리에 모인 그 자리에서 트로트가 울려 퍼진 것입니다. 인터넷을 춤추게 한 남자 초청의 놀라운 비밀. 그렇다면 영탁은 어떻게 백악관으로 초청되었을까? 그 시작은 2025년 8월 SNS에 올라온 한 영상이었습니다. 유튜브 채널 아메리칸 리액션에서 공개된 Korean Singer Makes the World Smile이라는 클립, 그 속에서 영탁은 서울 콘서트에서 관객들과 함께 찐이야를 합창하고 있었습니다. 이 영상을 우연히 본 트럼프 대통령의 문화비서관이 이메일을 보냈다고 합니다. President Trump wants to meet the man who made the internet dance. 트럼프 대통령은 인터넷을 춤추게 한 그 남자를 만나고 싶어 합니다. 그렇게 영탁은 한국 가수 최초로 백악관 대통령 만찬 무대에 서게 된 것입니다. K-트로트 diplomacy, 국경을 넘은 문화 외교.
문화평론가 이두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BTS가 K-팝의 외교사절이라면 영탁은 K-트로트의 외교관이다. 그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 무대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문화가 세계 권력 중심부에 스며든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외교부 관계자는 공식 논평을 통해 이번 백악관 초청은 정부가 아닌 문화력으로 이룬 민간 외교의 대표 사례라며 한국 트로트의 위상이 세계 무대에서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계기라고 밝혔습니다. 트위터에서는 영탁 White House 찐이야 트럼프 디너쇼 해시태그가 24시간 동안 3억 5천만 회 이상 노출되며 전 세계 트렌드 1위를 기록했습니다. 영탁의 목소리는 이제 하나의 외교이자 대한민국이 세계와 나누는 또 다른 언어입니다. K-트로트 K-트라트 diplomacy가 보여주는 문화 외교의 새로운 패러다임. 영탁의 백악관 공연은 단순한 한류스타의 초청 무대를 넘어 별표 별표 K-트로트 K-트라트 diplomacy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문화 외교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대한민국의 문화력이 세계 권력 중심부에 스며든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첫째, 민간 외교의 대표 사례로서의 트로트입니다. 외교부 관계자가 이번 백악관 초청은 정부가 아닌 문화력으로 이룬 민간 외교의 대표 사례라고 공식 논평한 것은 영탁의 공연이 정치적 배경 없이 순수한 음악의 힘으로 최고 권력층의 마음을 움직였다는 문화 외교적 성과를 인정한 것입니다. 문화평론가 이두원이 BTS가 K-팝의 외교사절이라면 영탁은 K-트로트 K-트라트의 외교관이라고 평했듯이 영탁은 한국의 정서, 정정과 흥을 세계의 언어로 번역하여 대한민국의 온도를 전달하는 새로운 외교의 얼굴이 되었습니다. 둘째, K-트로트 K-트라트의 보편성과 세대 포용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K-트로트 K-트라트 diplomacy라 부른다. 이는 과거 K-팝이 전 세계 젊은 세대를 사로잡았다면 이제는 트로트가 감성 가족 정정을 앞세워 새로운 세대를 포용하고 있다는 뜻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멜라니아 여사가 당신의 목소리는 프랭크 시나트라를 떠올리게 하지만 더 따뜻하네요라고 극찬했듯이 영탁의 목소리가 담고 있는 따뜻함과 진정성은 국경과 세대를 넘어 미국이 지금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이라는 현지 음악 평론가의 평가처럼 트로트의 보편적인 감성이 세계적인 공감대를 형성했음을 의미합니다. 셋째, 트로트는 한국의 심장이라는 외교 철학입니다. 트로트는 한국의 심장입니다. 오늘 그 심장이 미국에서도 뛴 것 같아요라는 영탁의 말은 그의 무대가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한나라의 온도이자 대한민국이 세계와 나누는 또 다른 언어라는 확고한 외교적 철학을 보여줍니다. 공연 직전 Music has no border, music has no border라는 한 문장을 손바닥에 적었다는 일화는 영탁이 음악의 힘으로 세계를 연결하고자 하는 아티스트로서의 사명감을 지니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영탁 효과가 전 세계 음악 시장에 미치는 수치적 파급 효과.
영탁의 백악관 공연 이후 발생한 별표 별표 영탁 효과 별표 별표는 전 세계 음악 시장에서 K트로트 K트로트의 지위를 수치적으로 증명하며 글로벌 브랜드 자산으로서 영탁의 가치를 입증했습니다. 첫째, 글로벌 언급량 9억 7천만 회 9억 7천만 회와 트렌드 장악입니다. 공연 이후 5일 5일간 총 9억 7천만 회 9억 7천만 회라는 트로트 역사상 유례없는 글로벌 언급량과 트위터 해시태그가 전 세계 트렌드 1위 1위를 기록한 것은 영탁이 단숨에 세계적인 핫이슈의 중심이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뉴욕 타임스퀘어 한복판 대형 전광판에 The Man Who Made the White House Dance The Man WHO Made the White House Dance라는 문구가 뜬 것 역시 영탁의 압도적인 대중적 파급력을 증명합니다. 둘째, 미국 아이튠즈 트로트 부문 1위 1위와 스트리밍 폭발입니다. 미국 아이튠즈 트로트 부문 1위 1위 전체 월드 뮤직 차트 3위 3위 찐이야 Real Man 영어 버전 스트리밍 200만 회 200만 회 돌파 등은 영탁의 음악이 미국 현지 시장에서 실질적인 소비로 이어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유튜브 백악관 라이브 영상 조회수 800만 회 800만 회는 K트로트 K트로트의 글로벌 콘텐츠 파워를 입증했으며 세대와 국경의 벽을 허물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셋째, K트로트 K트로트 글로벌 배급권 계약 시도입니다. 미국의 음반 유통사 소니 뮤직 USUS는 영탁 측의 K트로트 K트로트 글로벌 배급권 제안을 공식 발송했다는 것은 한국 트로트 사상 최초의 글로벌 계약 시도로서 영탁의 음악이 세계적인 유통 시스템을 통해 주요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할 산업적 기반을 마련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트로트가 지역 장르가 아닌 세계적인 음악 콘텐츠로 인정받기 시작했음을 시사합니다. 프랭크 시나트라로 불린 목소리의 보편성과 글로벌 팬덤의 확산. 영탁의 목소리가 미국 제1부인에게 프랭크 시나트라를 떠올리게 했다는 평가와 K트로트 K트로트 글로벌 투어 계획 논의는 영탁의 음악이 지닌 보편적인 매력과 확산되는 글로벌 팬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첫째, 더 따뜻한 프랭크 시나트라의 의미입니다. 당신의 목소리는 프랭크 시나트라를 떠올리게 하지만 더 따뜻하네요라는 멜라니아 여사의 평가는 영탁의 음악이 미국 대중음악의 전설인 시나트라가 지닌 클래식하고 세련된 보편성을 가지면서도 트로트 특유의 한국적인 정서와 따뜻함을 더해 새로운 매력을 발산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영탁의 음악이 서구권 청중에게도 이질감 없이 깊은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둘째, 글로벌 투어와 새로운 문화 브랜드 자산입니다. 뉴욕 매디슨 스퀘어가든, 런던 O2 아레나, O2 아레나, 두바이 왕립 콘서트 초청 제안을 받았다는 것은 영탁이 K트로트 K트로트를 대표하는 글로벌 공연 스타로 공식적으로 인정받았음을 의미합니다. K트로트 K트로트 월드 투어 계획 논의와 해외 기획사들의 러브콜은 영탁을 한류 산업의 새로운 문화 브랜드 자산으로 만들고 있으며 이후의 행보가 K트로트 K트로트의 미래를 결정할 중요한 기점이 될 것입니다.
셋째, K트로트 K트라트 for Peace K트라트 for Peace 프로젝트의 사명감입니다. 수익금 전액을 분쟁 지역 아이들의 음악 교육 지원에 사용할 계획이라는 K트로트 K트라트 for Peace K트라트 for Peace 프로젝트는 영탁이 음악을 통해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사회적인 기여와 평화를 실현하고자 하는 아티스트로서의 사명감을 보여줍니다. 이는 백악관 공연이 개인의 영광을 넘어 문화 외교와 사회공헌으로 확장되는 따뜻한 결실을 맺었음을 의미합니다. 백악관을 춤추게 한 남자 영탁 K트로트의 세계화 선언, 트럼프 대통령 기립박수와 뉴욕 타임스퀘어 장악, 그날 밤의 외교적 파장 심층 분석. 안녕하세요. 뉴스 365입니다. 365일 단 하루도 쉬지 않고 트로트와 K컬처의 가장 뜨겁고 진실된 현장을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그 중심에는 미국 대통령 만찬장에서 트로트를 울린 남자 가수 영탁이 있습니다. White House standing ovation, 대통령 만찬장에서 울린 한국의 노래. 2025년 10월 워싱턴 DC 백악관 오랜 역사를 품은 국빈 만찬장 샹들리에 불빛이 황금빛으로 번지던 그날 밤 객석에는 세계 정상 20여 명 그리고 문화예술계를 대표하는 초청 인사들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미국의 제47대 도널드 제이 트럼프가 직접 주최한 만찬, 그 무대 위에 대한민국 트로트의 얼굴 영탁이 초청된 순간이었습니다. Next please 영탁. 트럼프 대통령의 손짓과 함께 박수 소리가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한국어 가사가 흘러나왔습니다. 내가 왜 거기서 나와. 잠시 정적. 이내 장내는 폭발적인 웃음과 환호로 뒤덮였습니다. 통역기가 필요 없는 리듬, 언어를 초월한 에너지, 백악관의 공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미소 그리고 첫인사 무대가 끝난 뒤 트럼프 대통령은 직접 영탁에게 다가왔습니다. Your energy is incredible. You made America dance tonight. 당신의 에너지는 놀랍군요. 오늘 밤 미국이 춤추게 됐어요. 이 장면은 그날 밤 CNN과 BBC, NHK, JTBC 등 전 세계 40여 개의 언론사에 실시간으로 보도됐습니다. 특히 CNN은 헤드라인으로 이렇게 전했습니다. The White House claps for trot singer from Korea 영탁 steals the night. 백악관 내부 관계자는 트럼프 대통령이 문화 공연 중 자리에서 기립박수를 보낸 건 매우 이례적인 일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는 한국인 단독 가수 초청이라는 점에서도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찬이야가 백악관을 울렸다. 영탁은 이날 찐이야 내가 왜 거기서 나와뿐 아니라 신곡 찬이야니야를 영어 버전으로 재편곡해 선보였습니다. 진짜 사랑은 시간도 언어도 넘는 거야. 그 한 문장은 현장에 있던 외신 기자들의 펜을 멈추게 했습니다. 무대 후 미국 제1부인 멜라니아 여사는 영탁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Your voice reminds me of Frank Sinatra but warmer. 당신의 목소리는 프랭크 시나트라를 떠올리게 하지만 더 따뜻하네요. 이날 만찬장에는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 구글 공동 창업자 세르게이 브린, 영국 국왕 찰스 3세의 특사단 그리고 BTS 소속사 하이브의 방시혁 의장까지 참석해 있었습니다. 즉 문화 산업 정치의 최고 권력들이 한자리에 모인 그 자리에서 트로트가 울려 퍼진 것입니다. 초청의 비밀 한 통의 영상에서 시작됐다. 그렇다면 영탁은 어떻게 백악관으로 초청되었을까? 그 시작은 2025년 8월 SNS에 올라온 한 영상이었습니다. 유튜브 채널 아메리칸 리액션에서 공개된 Korean Singer Makes the World Smile이라는 클립, 그 속에서 영탁은 서울 콘서트에서 관객들과 함께 찐이야를 합창하고 있었습니다. 댓글에는 이건 한국판 엘비스 프레슬리다. 진짜 무대 장악력은 이런 거구나라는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이 영상을 우연히 본 트럼프 대통령의 문화비서관이 이메일을 보냈다고 합니다. President Trump wants to meet the man who made the internet dance. 트럼프 대통령은 인터넷을 춤추게 한 그 남자를 만나고 싶어 합니다. 그렇게 영탁은 한국 가수 최초로 백악관 대통령 만찬 무대에 서게 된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자랑 국내 여론도 폭발. 공연 직후 한국 온라인 커뮤니티는 영탁 백악관 키워드로 들끓었습니다. 포털 실시간 검색어 1위, 유튜브 실시간 급상승 2위. 국내 언론은 일제히 이렇게 썼습니다. 그가 트로트를 세계의 언어로 만들었다. 이제 트로트는 국경을 넘었다. JTBC 기자는 기사에서 한국의 정서를 서양의 무대에서 자연스럽게 녹여낸 아티스트는 손에 꼽힌다며 영탁은 그중 단연 돋보인다고 평했습니다. 현지 반응 CNN, BBC 그리고 트위터의 폭발. 공연이 끝난 후 미국 주요 언론은 다음 날 일제히 그를 다뤘습니다. BBC Korean Trot Invades White House, Fox News는 Unexpected, Unstoppable, Unbelievable Korea Rocks the President's Dinner. 트위터 X에서는 영탁 White House 찐이야 in DC Trump Dinner Show 해시태그가 24시간 동안 3억 회 이상 노출되며 전세계 트렌드 1위를 기록했습니다. 무대 뒤편 그가 흘린 한마디. 무대가 끝난 뒤 백스테이지에서 영탁은 짧게 말했습니다. 트로트는 한국의 심장입니다. 오늘 그 심장이 미국에서도 뛴 것 같아요. 그는 이어 대통령 앞에서도 떨리지 않았냐는 기자의 질문에 이렇게 웃었습니다. 사실 엄청 떨렸죠. 하지만 무대 위에선 늘 가수 영탁이니까요. K-트로트 diplomacy 외교의 새로운 얼굴. 문화평론가 이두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BTS가 K-팝의 외교사절이라면 영탁은 K-트로트의 외교관이다. 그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 무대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문화가 세계 권력 중심부에 스며든 상징적인 순간이었다. 외교부 관계자는 공식 논평을 통해 이번 백악관 초청은 정부가 아닌 문화력으로 이룬 민간 외교의 대표 사례라며 한국 트로트의 위상이 세계 무대에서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계기라고 밝혔습니다. 이후에 행보글로벌 투어와 로열 콘서트, 백악관 공연 이후 영탁은 뉴욕 메디슨 스퀘어 가든, 런던 O2 아레나 그리고 두바이 왕립 콘서트 초청 제안을 받았습니다. 그는 공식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트로트는 국적이 없습니다. 그냥 마음이 있는 노래면 되는 거예요. 또한 2026년 상반기에는 K트로트 월드 투어 계획이 논의 중이며 이미 일본, 필리핀, 미국 현지 기획사들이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날 백악관은 노래했습니다. 그날 밤 백악관의 불빛은 평소보다 더 오래 켜져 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만찬장을 떠나기 전 다시 한번 무대를 향해 손을 들었습니다. Job well done. 그리고 미국 언론의 헤드라인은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The White House clapped Korea sang the world listened. 그 이름 영탁, 그의 노래는 이제 하나의 외교이자 대한민국이 세계와 나누는 또 다른 언어입니다. 백악관 만찬 무대가 끝난 직후 미국 워싱턴 DC의 새벽 공기 속은 유난히 뜨거웠습니다. CNN 본사 전광판에 White House clapped라는 문구가 떠오르자 현지 시민들은 The Korean Guy라며 손가락으로 화면을 가리켰습니다. 이날 공연은 단순히 한 가수의 초청 무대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대한민국 음악이 세계 권력 중심부의 언어가 된 순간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K트로트 diplomacy라 부릅니다. 이는 과거 K-팝이 전 세계 젊은 세대를 사로잡았다면 이제는 트로트가 감성 가족정을 앞세워 새로운 세대를 포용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한 미국 음악 평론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탁의 목소리는 따뜻함과 진정성을 담고 있다. 지금의 미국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이다. 공연 다음 날 뉴욕 타임스퀘어 한복판 대형 전광판에 The Man Who Made the White House Dance 영탁이라는 문구가 떴습니다. 이 영상은 미국 홍보 에이전시 글로벌 스트림이 자체 제작한 것으로 하룻밤 만에 유튜브 조회수 800만 회, 틱톡 해시태그 노출 3억 회를 돌파했습니다. 이후 MBC 토크쇼 지미 팰런쇼 측은 영탁이 한국의 프랭크 시나트라라는 평을 듣고 있다며 그를 초대 게스트로 공식 요청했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한국 팬들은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그의 팬클럽 영탁이 딱이야는 다음 날 서울 강남 대형 전광판 12곳에 영탁 당신이 대한민국의 자부심입니다. 메시지를 띄웠습니다. 그의 모교 청주대학교 앞에도 플래카드가 걸렸습니다. 선배님 백악관 무대 축하드립니다. 우리도 따라가겠습니다. JTBC 뉴스룸에서는 특별 코너를 마련해 백악관을 울린 트로트 영탁의 도전이라는 제목으로 보도했습니다. 손석희 앵커는 엔딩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지 음악이 아니라 한나라의 온도였다. 미국 현지 취재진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의 수행단 일부는 리허설 단계에서 한국 트로트란 무엇인가라며 의아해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본 공연이 시작되자 이건 컨트리 음악과 소울의 결합 같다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특히 백악관 직원 중 한국계 미국인 마이클 한은 이날 자신의 SNS에 이렇게 썼습니다. I saw my heritage come alive in the President's Hall thank you 영탁. 대통령의 홀에서 내 뿌리를 보았다. 고맙다. 영탁. 백악관 초청이 확정된 건 공연 하루 전이었습니다. 워싱턴 현지의 도착한 영탁은 시차 적응도 제대로 하지 못한 채 호텔 지하 연습실에서 새벽 3시까지 리허설을 진행했습니다. 그는 통역사 없이 영어 발음을 직접 연습했고 공연 직전 Music has no border라는 한 문장을 손바닥에 적었다고 합니다. 스태프 A씨는 말했습니다. 그 문장을 보고 있었어요. 무대에 오르기 전에도 내려올 때도 그게 영탁의 철학이었죠. 이 공연 이후 미국의 음반 유통사 소니 뮤직 US 영탁 측에 K트로트 글로벌 배급권 제안을 공식 발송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이는 한국 트로트 사상 최초의 글로벌 계약 시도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두바이 왕립 콘서트 관계자 역시 백악관 공연 영상을 보고 왕세자가 직접 초청을 검토 중이라며 그의 노래는 사막의 밤에도 어울릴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로써 영탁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한류 산업의 새로운 문화 브랜드 자산으로 부상했습니다. 백악관 공연 직후 SNS 팔로워 280만 410만 필리핀 호스텍 30만 증가, 미국 아이튠즈 트로트 부문 1위 전체 월드 뮤직 차트 3위 찐이야 Real Man 영어 버전 스트리밍 200만 회 돌파, 유튜브 백악관 라이브 영상 조회수 800만 회, 글로벌 언급량 5일간 총 9억 7천만 회. 이 수치는 트로트 역사상 유례없는 기록입니다. 특히 10대 50대 해외 팬들의 신규 유입률이 46%를 넘겼다는 점에서 영탁이 세대의 벽을 허물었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귀국 기자회견에서 영탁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백악관에서 노래했다는 게 아직도 실감이 안 나요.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그날 음악이 국경을 넘었다는 거예요. 그는 이어 이제는 외교관이 아닌 가수로서 노래로 사람들의 마음을 연결하고 싶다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그는 K트로트 스루 프로젝트라는 이름의 국제 캠페인을 준비 중이며 수익금 전액을 분쟁 지역 아이들의 음악 교육 지원에 사용할 계획입니다. 그날 백악관의 천장에 매달린 샹들리에의 불빛은 여전히 반짝였고 마지막 악절이 끝난 뒤에도 그 여운은 오랫동안 남았습니다. 그곳에서 울려 퍼진 트로트의 한 소절 찐이야 진짜야 내 사랑은 진짜야. 그건 단순한 가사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대한민국이 세계에 보낸 문화적 러브레터였으며 영탁은 이로써 K트로트를 세계 음악 시장의 주류로 끌어올린 역사적인 인물로 기록될 것입니다.